Easy Talk English, Cindyclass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Easy Talk English, 조금 더 쉽게 영어를 말해보세요 라는 내용의 책입니다. 자, 단계는 총 여섯 권으로 되어 있고요. 각 단계마다 우리가 conversation, 대화, dialogue가 있고요. 거기에 listening part도 있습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도 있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아, 쉬운 말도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너무 어려운 문법이 아니라 어, 회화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섯 개의 내용이 되어 있죠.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내용, 어, 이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일 번 Talking about your family. 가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가족 소개를 보통 이제 누가 누구이고 우리가 이렇게 소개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저 사람이 누구인지 묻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내용을 문장을 연습을 할 건데요. 제가 어디에 살고 있어요. 그 사람이 어디에 뭐 살고 있어요. 라든지 저 사람은 누구예요. 내 뭐 이모예요. 라든지 어, 제 딸이에요. 제 남편입니다. 이런 말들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dialogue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Who are they?
They are my grandparents. My grandfather is eighty-eight and my grandmother is eighty-seven years old.
Where do they live?
They live in San Francisco.
네, 어, 조금 들리시는 내용도 있고요. 정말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어, 자꾸 들어보세요. 자꾸 들어보시고 또 내용을 배우신 다음에 또 들어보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listen, 영어로 한번 들어보세요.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을 때, 아, 그 사람들이요. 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예요. 할아버지는 여든여덟이시고 할머니는 여든일곱입니다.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그쵸? 이렇게 소개를 할 경우가 있어요. 뭐, 물론 또 제 딸은, 제 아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어, 이런 설명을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그들은 누구입니까? Who are they? 다시 한번 해볼까요? Who are they? 그렇죠. 그 사람들은 제 어, 조부모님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들은 조부모입니다. 그렇죠? 그런 조부모, 부모는 우리가 parents라고 해요. 그런데 조부모는 grandparents 이렇게 얘기하죠. Uh, they are my grandparents. 따라해 볼까요? They are my grandparents.
My grandfather is eighty-eight. 그렇죠? 나의 할아버지는 여든여덟 살이시고요. And my grandmother is eighty-seven years old. My grandmother is eighty-seven years old. 그렇죠? 나의 할머니는 여든일곱 살이십니다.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 네, 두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they라고 얘기했어요. Where do they live? Where do they live? 그렇죠. 그 사람들은 어디에 살고 있어요? 그 사람들 했으니까 똑같이 they live in San Francisco. They live in San Francisco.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아, dialogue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여기 있는 표현들 누구예요? 저 사람들 누구예요? 또 그 사람들 어디 살고 있어요? 네, 어디 살고 있어요? 이런 표현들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옆에 있는 단어가 보이시죠? 먼저 단어 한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Grandparents,
조부모,
grandfather,
할아버지,
grandmother,
할머니,
parents,
부모님,
father,
아버지,
mother,
어머니,
daughter,
딸,
son,
아들,
cousin,
사촌,
grandchildren,
손자,
wife,
아내,
husband,
남편,
family,
가족,
who,
누구,
where,
어디에,
Ivan,
살다,
my,
나의,
your,
너의,
his,
그의,
her.
그녀의.
네, 총 스무 개의 단어입니다. 여기 있는 단어들은 조금 많이 보셔가지고 이 표현들을 조금 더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조부모라는 단어는 grandparents라고 했어요. 그렇죠? grandparents. 할아버지, grandfather. 그렇죠? 여기 있는 단어들이 자꾸 생각이 나셔야 돼요. 어디에 살다? 아, 그러면 live in 이게 떠올라야 되고요. 단어는 자꾸만 들어보세요. 단어를 들어보시고 음, 익숙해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표현 익히기입니다. 표현 익히기. 자, 어, 우리 앞에 dialogue는 조금 문장이 대화로 되어 있어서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이 표현을 좀 익혀 놓으시면 아, 물어봤을 때 간단간단하게 이야기하는 연습을 하시, 해놓으신 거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가족 소개 표현을 한번 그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우리가 육 번까지 있죠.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라고 말할 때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Who is this? Who is this? 그렇죠. 그는 저의 삼촌이에요. 그는 그러니까 he가 나와야 되겠죠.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죠. He is my uncle. He is my uncle. 삼촌. 그녀는 그의 이모예요. 라고 한다면 She is his aunt. She is his aunt. 그렇죠. 그들은 저의 부모님이세요. They are my parents. They are my parents. 그렇죠. 자, 이 표현들 자꾸만 익숙하게 따라해 보세요. 당신은 몇 살입니까? 나이를 물어볼 땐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저는 오십육 살입니다. 쉰여섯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I'm fifty-six years old. I'm fifty-six years old. 그렇죠? 저는 그래서 우리가 I am인데 줄여서 우리가 I'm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섯 개의 표현 자꾸만 책 보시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자, 옆에 쪽으로 넘어갑니다. 표현 익히기 두 번째 파트인데요. 이번에는 어디 사세요? 네, 어디 살아요? 라고 대답하는 장면입니다. 같이 해볼게요. 자, 일 번, 당신 어디 사세요? 이런 거 물어보고 싶죠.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그렇죠. 자, 그는 어디에 살아요? 그러면 당신이라는 you가 빠지고요. 그 남자 해서 he가 들어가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Where does he live? Where does he live? 네, 수업 시간에 우리가 he는 도와주는 동사 우리 do가 나오지 않고 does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 숨어 있다는 거 수업 시간에 기억하시면서 Where does he live? 그렇죠. 마찬가지 그녀는 뒤에도 우리가 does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녀는 she로 바꿔서 그녀는 어디에 사나요? Where does she live? Where does she live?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물어봤을 때도 있지만 내가 대답할 때 있어요. 저는 어디에 살아요? 자, 그래서 저는 서울에 살아요. 대답해 볼까요? I live in Seoul. 그렇죠? 단어에서 우리가 살다, 어디에 살다, live in 있었어요. 그렇죠? 같이 I live in Seoul. I live in Seoul. 그렇죠? 자, 그는 플로리다에 살아요. 플로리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는이니까 he가 나오면 돼요. 뒤에 does가 숨어있기 때문에 이제 숨어있어요. 숨어있다는 표시로 우리가 동사 뒤에 s를 넣어줬죠. 그래서 he lives in Florida. He lives in Florida. 제 딸은 제주도에 살아요. 어, 그죠? 제 딸은, 제 딸, 딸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My daughter. 그렇죠? My daughter. 그렇죠? My daughter lives in 제주. 어, 근데 왜 lives 했죠? My daughter는 그 여자니까. 그 여자 뒤에 he나 she 뒤에는 does가 숨어 있어서 s를 표시해줘야 된다. 그래서 my daughter lives in 제주. 네, 잘하셨습니다. 네, listening 파트는 listening practice와 speaking practice는 교실에서 어, 옆에 파트너랑 같이 role play를 하시거나 선생님과 같이 진행하시는 수업이기 때문에 이 교재에 담, 어, 이 동영상에는 없습니다. 자, Can you speak으로 가볼까요? 네, Can you speak? 자, 어, 이제 다섯 개의 문장만 한번 추려봤어요. 앞에 우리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 다섯 개만 내가 영어로 할 수 있으면 어, 요 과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 표현들 한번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 사람 누구예요? 그들은 저의 손주입니다. 저는 몇 살입니다.
어디에 사세요? 저는 어디 어디에 살아요. 네, 다섯 개의 문장, 어, 문장으로 떠오르셨나요? 네, 연습을 통해서 이 문장 정도는 내가 영어로 얘기할 수 있지. 아, 이 Can you speak 문장은 맨 뒤에 보시면 우리 책 뒤에 구십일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책 뒤로 가시면 문장 카드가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오 번이죠. 네, 앞에는 한글이 적혀져 있고요. 뒤에는 영어가 적혀져 있어요. 이거를 오려주세요. 모두 다 오리시면 너무나 힘들고요. 우리가 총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장은 삼십 개 문장으로 연습해 볼 거예요. 어, 삼십, 이 수업이 끝나고 essential 표현까지, 어, 우리가 필수 표현까지 포함해서, 아, 이 삼십 개 문장까지 한다면 총 몇 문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오십 문장입니다. 기본적인 문장 오십 문장을 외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배우시고 일과 배웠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는 한 장만 오리셔서 한글만 보시고 영어로 연습하는 거 하세요. 처음엔 잘 안 되니까, 어, 영어를 보고 먼저 읽으신 다음에 뒤 다시 넘겨서 한글만 보고 뒤를 보지 않고 영어를 생각해 보시면 문장이 떠오를 수 있어요. 자, 수업 시간에도 즐겁게 수업하시고요. 저의 동영상도 많이 많이 들으시면서, 어, 즐거운 영어 수업하셔서 영어를 조금씩 조금씩 즐기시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